제가 연길에서 특별한 사도직이 없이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아무 일이나 했습니다. 각 수도에 돌아다니면서 조그만씩 맡아서 하고 그랬는데, 장기적으로는 제가 어차피 중국에 상주할 수 있는 거류증을 만들어야만 계속 선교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류증을 만드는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 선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류증만 해결하면 반은 성공한 것이다 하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연길에 있으면서 여러 군데를 어디를 내 주 선교지로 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이제 찾았습니다. 근데 연길에는 많은 수도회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워낙 뭐랄까요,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그래서 뭐 저희가 줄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안도에서, 안도현인데 거기는 저에게 제안이 왔는데 고아원을 해보지 않겠느냐 제안을 해주셨어요. 근데 안도에 그 수도회가 없습니다. 없어서 갈 마음은 있었지만 고아원이라는 얘기 때문에 제가 거절했습니다. 고아원은 제가 자신이 없는 게 돈이 계속 들어가잖아요. 아이들 키우고 먹고 재우고 그 다음에 학교 보내고 독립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갑니까? 고아원은 도저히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 그래서 못하겠다고 그랬더니 얼마 있다가 또 왕청현에서, 거기도 현입니다. 왕청현에서 또 제안이 왔는데 장애인 재활유치원을 해보지 않겠느냐. 제가 연길에 있는 장애인 재활유치원하고 관계가 좀 있었죠. 좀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해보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근데 그것도 제가 못할 것 같았습니다. 제가 장애인 사업을 해보질 못했거든요. 물론 맹인학교 선생은 맹인학교 선생이었지만 장애인 사업에 제가 그렇게 재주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결국 거절하고, 그래서 찾다가 비어있는 선교의 수도회가 들어가 있지 않은 비어있는 곳을 찾다가 화룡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화룡은 우리 조선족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용정하고 화룡이 조선족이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화룡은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조그만 도시입니다. 저 가운데 삐쭉 솟은 건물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저기 제일 높은 건물이고 나머지는 뭐 3층, 5층 뭐 이 정도 되는 건물들이 있는데, 이게 화룡 시내인데 화룡시의 상주 인구가 한 7만, 전체 화룡시 인구는 22만입니다. 그러니까 도농복합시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상주 인구 7만이라고 하는데 7만도 안 된다 그럽니다. 한 5만 된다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만강 상류 지역입니다. 뭐 두만강 상상이 잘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두만강 상류 지역은 백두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백두산, 중국에서는 장백산이라고 그러죠. 그 두만강 상류 지역이고 두만강 발원지가 있는 곳이 화룡입니다. 근데 상류는 강이라 그러지만 또랑입니다. 또랑. 뭐 한 발 뛰면 건너갈 수 있는 또랑이고 좀 내려와도 뭐 남평쯤 내려와야 좀 개울 같은 모습이 될까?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시면서 딱 떠오르시는 게 있을 겁니다. 탈북 루트죠. 탈북자들이 넘어오기 가장 좋은 쉬운 곳이죠. 그래서 화룡이 탈북 루트이면서 밀무역이 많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뭐 압록강 쪽에는 장백현 쪽이겠지만 이 화룡 쪽이 옛날에는 뭐 그 개울 건너서 차를 일본제 차를 막 끌고 오고 그랬대요. 북한에서 중국으로. 하여튼 그렇게 밀무역과 그 탈북이 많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화룡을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화룡이 다른 선교회가 들어가 있지 않고 수도회가 들어가 있지 않고 제가 가고 싶었고 또 은근히 기대한 것도 있습니다. 거기는 함경북도하고 양강도, 북한 양강도하고 붙어 있습니다. 남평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남평 건너편이 함경북도 무산입니다. 숭선 건너편이 양강도 천지연군쯤 되려나요? 혹시 북한하고 가까이 있으면 북한에 관한 정보라도 좀 더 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련된 사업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중국에서 연변에서 사업하고 있는 한국 선교사들에게 불문율이 있습니다. 중국 선교를 할 거면은 북한 문제 절대 손대지 마라. 탈북자들 도와주지 마라. 관계를 맺지 말아라. 탈북자들한테 명함 주지 말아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즉 중국 선교와 북한 선교를 완벽하게 구분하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북한 선교를 섣부르게 도와주다가는 그것 때문에 일 다 망친다는 것이죠. 탈북자가 한 명이 잡히면은 그 사람하고 연결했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락처 있는 사람은 다 호출입니다. 다 소환되기 때문에 절대로 탈북자하고 연결을 맺지 말아라. 중국 선교를 할 거면, 만약에 북한 선교를 할 거면 또 다른 문제죠. 그죠? 해야 되겠죠. 그러나 중국 선교를 할 거면은 명확하게 구분을 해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걸 몰랐기 때문에 어떤 북한 문제도 좀 이렇게 좀 도움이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연변 이쪽에 북간도라 그러죠. 이쪽에 조선족들이 많이 모여 살게 된 것은 그 조선족 이주사를 보게 되면은 조선시대 말부터 해당됩니다. 조선시대 말에 흉년이 들어서 그때 당시에 이 만주 땅은 청나라가 북경으로 내려가면서 봉금 지역이라고 해서 비어있던 지역입니다. 사람들이 <clears throat> 거의 살지 않는 그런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조선에서 흉년이 되니까 조선에 있는 농민들이 두만강을 건너오게 되는 겁니다. 건너와서 비어있는 땅 그냥 뭐 갈아내고 거기다 밭을 만들고 농작물을 심고, 그리고 이제 다시 조선으로 넘어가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국경 수비대가 있었겠죠, 그때도. 그래서 걸립니다, 이제 그분들이. 그럼 어디 가냐 그러면은, 아, 나 간도에 간다고. 간도. 간도라는 말이 거기서 나옵니다, 이제. 간도가 뭐냐면은 사이간자에다가 섬도자에서 사이섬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이섬. 두만강 가운데 있는 섬을 얘기하는 겁니다. 간도라는 것이 원래가. 그래서 국경 수비대 걸리면은 너 어디 가냐고, 아, 섬에 간다고, 이 간도에 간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왔던 겁니다. 그거는 중국 땅이 아니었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이쪽 지명이 간도라는 지명이 붙게 된 겁니다. 처음 시작이. 그래서 그 사이섬이 뭐 용정 어디 그쪽이라 그러는데 정확하게 저도 가보진 못했습니다. 어떤 걸 지칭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사이섬이라는 말이 나왔고 간도라는 말이 나왔고, 그리고 거기가 북간도가 된 겁니다. 북간도가 된 이유는 그냥 간도인데, 평안북도에서 넘어온 압록강을 넘어온 사람들이 그쪽을 서간도라고 지칭하니까 이쪽이 북간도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동간도라고 또 뭐 그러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래서 북간도란 말이 만들어진 겁니다. <clears throat> 화룡을 그렇게 저의 선교 중심 지역으로 선정을 하고 나서 화룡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화룡에 저의 활동 거점으로 삼은 것이 이게 <laughs> 예, 하여튼 뭐 안 볼 거라고 보고, 이 활동 거점으로 삼았던 것이 서치라는 곳입니다. 서치. 서치라는 곳은 우리말로 얘기하면 사회구역인데요. 사회구역을 줄여서 사구, 그걸 중국 발음으로 서치라고 그러는데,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동사무소쯤 됩니다. 동사무소. 모든 행정의 말단 일들을 서치에서 합니다. 모든 주민들을 상대하는 일들을 서치에서 합니다. 그 서치에는 서치 주임이 있고, 서치에 당 총지 서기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서치를 제 활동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일단 서치에서도 저 외국 사람이죠. 저는 외국 사람이 오는 것에 대해서 일단 그때 거부감을 갖지 않았었습니다. 일단 외자를 유치할 수 있는 통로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외자 유치는 그 단위 조직의 능력이 되거든요. 그 책임자에게 능력이 되고, 제가 듣기로는 어느 한 사업체에서 외자를 100만 원을 유치했다. 그러면은 거기에 몇 프로를 떼어서 그 책임자한테 준대요. 그래서 외자 유치에 그렇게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제가 외국 사람이 서치라는 쫙 말단 조직에 갔으니까 사실은 서치 같은 데는 외국인이 안 가죠. 대부분 시정부나 뭐 이런 데 상대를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서 있으면서 그 서치의 조선족 이 주임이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위에서 요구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갔더니 이런 얘기를 해요. 중국의 비닐봉투 오염이 굉장히 심합니다. 비닐봉투를 너무 많이 사용하니까 그래서 그게 많이 널려 있고 그런데, 그래서 그걸 백색 오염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걸 줄이라고 환경 보호 활동을 좀 하라. 이런 이제 위에 정부에서 이제 지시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환경 보호 활동을 이제 서치해서 하는 거예요. 관제 활동이죠. 관제 활동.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한국에 장바구니를 좀 보내라 그래가지고 장바구니를 가지고 그런 나눠주면서 환경보호 활동도 했고, 그 다음에 서치에 노래교실이라는 걸 만들어서 주민들을 상대로 노래도 가르치고, 또 한국어 교실, 한국어를 가르치는 교실도 만들고, 그래서 서치를 기반으로 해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기숙사를 만들었습니다. 젊은 청소년들을 관심하는 사업입니다. 그 사업 일환으로 다 기숙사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 기숙사라는 게 별건 아니고요. 큰 아파트를 얻어서 방을 이렇게 좀 나눠서 아이들을 수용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을 때는 7명까지 아이들을 받았고, 그래서 식사하고 공부하고 학교 보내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왜 기숙사가 필요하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농복합시입니다. 그래서 농촌에 사는 아이들이 도시의 고등학교로 나옵니다. 그러면 기숙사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기숙사가 근데 수용 인원이 적어요. 그래서 하숙을 하게 되는데 하숙하면은 600, 700원, 뭐 700, 800원 이렇게 하숙비를 내야 돼요, 매달. 근데 농촌에서 그렇게 내기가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기숙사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무료로 하진 않았습니다. 100원, 200원 받으면서 했는데 그래도 아이들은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다음 사는 환경도 좋고 그 다음에 돈도 적게 들고. 그래서 청소년 애심 의숙이라 그래서 그 사업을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그 서치에 재활용품 상점을 차렸습니다. 그 한국에서 재활용품을 받아서 그거를 간 가게에다가 진열해 놓고 싸게 팔고, 그래서 나오는 수익금은 불이웃돕기에 쓰고 이런 사업들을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애심협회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 서치의 애심협회는, 애심이라는 것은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 불이웃돕기 단체입니다. 그래서 그 불이웃돕기 단체를 통해서 겨울 되면 어려운 사람들한테 석탄도 나눠주고 뭐 이런 사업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서치 주임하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 네가 할 수 있는 하는 일들을 정부에서 내려오는 지시를 최대한으로 실적을 쌓게 내가 도와줄 테니까 너는 이 서치를 최고의 서치를 만들어라. 아주 평가를 높이 받는 서치가 되라. 그리고 평가를 높이 받는 아주 훌륭한 주임이 되라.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주임 입장에서는 좋죠. 그죠? 자기가 좋은 평가를 받게 되면 당연히 좋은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사업들을 주도적으로 하고 많이 하면서 그 연변 자치주 내에서 최고 점수를 받는 서치가 됐습니다. 우수 서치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나중에는 <clears throat> 길림성에서, 성 전체에서 10대 서치 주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과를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요까지의 사진을 마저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게 환경운동하는 사진입니다. 왼쪽의 사진은 이제 모여서 군중대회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오른쪽은 지금 장바구니를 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보내준 장바구니를 이렇게 나눠줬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닐봉지 사용을 줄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볼까요? 네, 이게 서치 노래교실입니다. 여기는 사람들 동원 능력이 대단해서 뭐 한다 그러면 서치 주임이 지시를 내리면 주민들이 쫙 동원됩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인 참여가 아닌 거죠, 사실은. 근데 어쨌든 이렇게 얼마든지 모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한국어 교실입니다. 여기는 다 한족들인데 한족들이 대부분 왔고 또 한국으로 갈 조선족들도 가끔 있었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예, 이게 청소년 애심 의숙입니다. 이거는 아파트를 120평방미터 되는 아파트를 얻어서 방을 쪼개서 이렇게 했는데 화룡 텔레비에서 취재해서 이렇게 방송을 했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십시오. 네, 이건 거기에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생일 때면은 회식을 이렇게 시켜줬고요. 그리고 졸업할 때 아이들이 제 애심 의숙에 홍기를 줬습니다. 홍기라는 것은 우리로 얘기하면 감사패 정도 될까요? 네, 감사패를 저렇게 준 겁니다. 그리고 밑에 사진은 이 청소년 애심 의숙 출신 아이인데 나중에 연변일보, 연변신문사 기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같이 차를 한잔 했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한 명이 나오고 또 한 명은 또 치과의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만나기로 했는데 결국 만나지 못하고 들어왔습니다. 다음 사진입니다. <clears throat> 예, 이게 애심협회 활동 사진입니다. 저 왼쪽 제일 위에 사진 보면 경운기에 앞에 빨간 꽃이 달려있죠. 예, 이건 하여튼 뭐 기쁘고 좋은 일을 표시할 때 저렇게 하죠. 그래서 석탄을 한 톤씩 저렇게 실어서 어려운 집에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이 사진을 유심히 보신 게 단층집들은 단독주택이 아닙니다. 쭉 집이 붙어 있습니다. 벽에 다 붙어 있는 거죠. 다. 그리고 이 집들의 특징은 집 안에 화장실이 없습니다. 공동 화장실을 사용합니다. 또 하나 특징은 수돗물은 들어가는데 배수로가 없습니다. 하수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설거지하고 난 물들 길에다 그냥 버립니다. 그래서 환경이 어떨지 위생이 어떨지 짐작이 가시죠. 그러니까 이게 화룡시, 그래도 시인데 시의 변두리에 어려운 사람들 사는 동네이긴 하지만 어려운 사람들 사는 동네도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 사는 동네입니다. 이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아마 또 있나요? 예. 요게 그 재활용품 상점입니다. 잔꽃송이 사랑의 슈퍼마켓 이렇게 상호를 달았습니다. 그 한 가게에다가 이렇게 옷들을, 대부분 옷입니다. 옷이 옷 아닌 것들도 생필품도 좀 있었는데 대부분 옷이고, 그걸 여기다 진열해 놓고 팔았고, 이건 오른쪽 사진은 외진데 상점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찾아오기 힘들다고 장날 시장에 나가서 노인의 회원들이 봉사하면서 옷을 파는 겁니다.
들어온 옷들이, 근데 중국 사람들이 의외로 그 재활용 옷, 즉 남이 입던 옷을 잘 안 입습니다. 못 사는데도 새 것만 찾고, 보통 사람들 정도면은. 그래서 주로 거기에 일하러 온 아주 못 사는 사람들, 한족들, 이런 분들이 주로 이제 가게 손님이었는데, 한 번은 그 3년 차라고 있습니다. 자전거인데, 세발 자전거인데 사람을 태우는 자전거입니다. 택시 대신에 이렇게 사람 태워다 주는 인력거라고 할까요? 그 젊은 사람 둘이, 그걸 모는 사람이 둘이 그 세워놓고 왔습니다. 와서 물건을 사는데 여러 개 샀습니다. 그래서 32원이 나왔는데 이 사람들이 전부 1원짜리로 32장을 가지고 그 돈을 지불하더라고요. 아무리 중국이라도 어려워도 1원짜리는 주로 잘 사용하지 않거든요. 근데 3년 차는 그 타는 비용이 1원, 2원 이렇기 때문에 아마 전부 <laughs> 1원짜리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원짜리 32장을 내면서 옷을 몇 개 사가지고 나가더니 너무 좋아하는 것을 보고 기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팔고 팔다가 다 못 판 물건들은 어디로 가냐면요, 북한으로 갑니다. 이걸 그 다음에 무게를 달아서 팔아서 수집해서 그 북한 무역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들어가서 중국에서 팝니다. 근데 청바지 안 되고 상표 뜯어야 됩니다. 한국. 네, 그래서 그런 건 그 사람들이 하는 거 하고 우리는 무게로 달아서 이렇게 팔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처음 중국에 가서 네, 제가 제 독자적인 선교지를 정하고 거기에 발을 붙이는 그런 모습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은 많이 지났고 말로 써놓으니까 뭐 대단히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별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보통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화룡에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여건, 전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던 곳인데 이렇게 해서 아는 사람을 만들고 관계를 만들고 해서 이제 다음 사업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특정한 사도직이 없이 평신도 선교사들이 이제 선교를 떠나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이제 찾아야 되잖아요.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하나님한테 의탁하고 머리를 써서 어떤 사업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왜 중국에서는 이제 거류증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주하는 문제 때문에 뭔가 사업체를 만들어서 상주를 해야지 일단 반은 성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의탁하면서 그렇게 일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분들이 보기에는 화룡에 있는 그 서치에 있는 분들이 저를 볼 때는 그냥 좋은 일 하는 사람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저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사회복지사업, 자선사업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거기에 선교사는 하느님이 빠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을 마음에 품고서 좋은 일을 해나갈 때 평신도 선교사가 선교사업을 펼쳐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화령에 정착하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